안녕하세요, 삼 학년 여러분. 어, 벌써 오월 달이 왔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개학을 못하고 어, 삼월, 사월 벌써 다 지나갔네요. 이제 좀 있으면 개학을 할 것 같죠? 어, 개학을 해서 어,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빨리 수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맨날 이렇게 사람도 없는 곳에서 선생님 혼자 이렇게 말하니까 아, 심심하기도 하고요. 재밌는 얘기 같은 걸 많이 못 해줘서 어, 해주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이제 문서의 구분에 야, 문 닫어. 안 닫어. 그 소리 같은 거 다 난단 말이야. 자, 문서의 형태에 의한 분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 유인물은 어, 다시 이제 사 페이지라고 나오네요. 자, 여기에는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사무 절차에 의한, 아, 이거 문서 형태에 의한 구분이죠. 자, 장표, 그리고 일반 문서, 특수 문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장표는 뭐냐면 어, 선생님들도 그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다 끝나면 네 시 반에 퇴근을 하죠. 근데 이제 뭐 보충 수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야근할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다 하교를 하고 선생님들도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막 열 시에 나간다 이렇게 했을 때 맨 마지막 나가는 사람이 어, 여기에서 내가 마지막 다 관리를 하고 나간다 이렇게 쓰는 형식의 문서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보통 보면 제목, 뭐 날짜, 시간 이런 게 다 미리 정해져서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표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 뭐 제목, 날짜, 뭐 시간, 뭐 누구, 뭐 이런 내용 뭐 이런 거 나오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빈칸으로 그냥 나옵니다. 그러면 어, 그 나가는 선생님이 여기다 이름 쓰고 뭐 날짜 쓰고 뭐 이렇게 쓰고 몇 가지 이렇게 쓰고 나가면 되는 거죠. 이런 문서의 형태는 미리 어, 이 내가 쓰는 거 외에는 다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장표는 일정한 양식의 인사예요. 필요한 사항을 쉽게 기입할 수, 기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사무 문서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날짜 쓰고 뭐 이름 쓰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 그 밑에 이제 필요한 내용만 쓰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공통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다 만들어 놓고 그냥 어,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쓸 수 있게 이런 것도 이제 문서라고 부르죠. 그래서 어, 여기 유인물에 보면 어, 일정한 양식에 인쇄하여 필요한 사항을 쉽게 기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사무문서를 말한다. 즉 변화하지 않는 사항을 미리 인쇄해 두고 변화하는 사항을 필요에 따라서 여백에 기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주로 정형적인 업무에 많이 쓰인다. 그러니까 정형적이라는 건 틀에 이렇게 박힌 그런 거죠. 그래서 예컨대 전표, 어, 장부, 선, 여러분들 회계 시간에 전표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책에서 봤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 그래서 뭐 액수만 넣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 요런 것들을 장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일반 문서는 장표 외의 것이 되겠죠. 어, 미리 어떤 양식이 딱 정해지지 않고 어, 내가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서 어, 쓰는 문서. 그래서 장표처럼 양식이 일정하지 않은 사무문서를 일반 문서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럼 장표나 일반 문서도 아닌 거는 뭐냐? 그것은 바로 특수 문서입니다. 어, 장표나 일본, 일반 문서에 속하지 않는 문서로 기업의 정관. 어. 자, 그 다음에 사무 절차에 의한 구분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죠. 사무 절차에 의한 구분은, 이 사무 절차라는 건 뭔가 이제 문서가 오고 가고, 그리고 내가 그걸 보고 기한하고, 그리고 이거를 결재 맡고, 이게 완성이 돼서 이제 시행을 하고, 뭐 기타 등등 이런 일련의 처리 과정에 있는 모든 문서를 말합니다. 자, 외부에서 문서가 왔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어, 외부 밖에서 다른 단체에서 문서가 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군청에서 어, 운동회를 하니까 학생들을 좀 동원해 주세요. 그래서 삼 학년들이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문서가 학교로 왔다. 그러면 그 삼 학년을 담당하는 누군가가 그 문서를 받아야겠죠. 그거는 이제 삼 학년 부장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삼 학년 담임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또 학생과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누군가가 받습니다. 그걸 접수한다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접수된 문서를 바로 접수 문서라고 합니다. 이건 지금 이제 같은 문서예요. 근데 이제는 구, 굳이 구분을 하자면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접수를 하면 이거 접수 문서고, 그 다음에 어, 우리 학교는 어, 문서가 다 들어오면 교감 선생님이 문서를 보고 어, 배부를 하게 돼 있어요. 배부라는 거는 나눠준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오, 왔을 때 누군가에게 이 서류가 가야 되느냐, 이걸 누군가 판단해야겠죠. 그 판단하는 걸 이제 교감 선생님이 합니다. 교감 선생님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배부해 주는 건 어, 교무실에 계신 어, 교무 실무사 분께서 배부를 해 주시죠. 그래서 어, 이렇게 담당 부서로 배부한 문서를 배부 문서라고 합니다. 어, 누군가 학교 폭력을 저질렀으면 어디로 가겠어요? 어, 당연히 학생과로 이 문서가 오겠죠. 자, 그 다음에 공람문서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이 어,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다시피 군청에서 학생들을 동원해 달라 이렇게 접수된 문서가 어, 그 담당 부서로 배부를 해가, 해가지고 어, 학생과 선생님한테 왔어요. 그럼 학생과 선생님이 혼자 알고 있으면 삼 학년 애들을 동원해서 어, 응원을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보여줘야 돼요? 어, 삼 학년 부장 선생님이나 삼 학년 담임 선생님한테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이 구성원들에게 문서 내용을 알리는 겁니다. 그 선생님이 하나를 받았지만 선생님이 삼 학년 담임이나 어, 부장 선생님한테 다시 보여주는 거, 이거를 어, 사무 쪽에서는 공람한다고 합니다. 공람. 그래서 공람은 뭐 우리 학교 선생님이 다 알아야 된다 그러면 전체 사람한테 다 공람을 할 수도 있고, 삼 학년 선생님만 알아야 된다 그러면 삼 학년 선생님한테 이제 공람을 하겠죠. 자, 이렇게 공람을 해서 보여준 다음에 어, 학교에서 학생들을 데리고 나가려면 교장 선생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어, 그렇게 삼 학년들한테 다 보내고 삼 학년 선생님들한테 그렇게 하고 어, 교장 선생님한테 허락을 맡으려면 문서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그 만들어야 되는 문서를 기한 문서라고 합니다. 이제 기한이란 말은 앞에서 배웠으니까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정한 내용을 작성한 문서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어, 어디에서 군청에서 도와달라고 해서 삼 학년 학생들을 몇 월 며칠 오 교시에 데리고 나가겠다. 이런 내용을 어, 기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재권자는 교감 교장 선생님이 되는데 거기다가 결재달라고 올리겠죠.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결재 문서가 됩니다. 자, 기한 문서에 대해 결재권자의, 결재권자는 누구라고 했어요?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 우리 학교의 모든 책임은 다 교장 선생님이 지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로 치면 회장님 같은 거죠.
자, 그래서 결재권자의 결재를 받은 문서, 교감선생님도 아 그래 데리고 나가라, 교장선생님도 그래 데리고 나가라 해서 완료가 되면 이제 여러분들을 데리고 군청으로 운동에 어, 응원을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결재가 끝나면 이거를 결재 문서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미결 문서라고 있어요. 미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미수에 그쳤다 이런 말 들어서 알고 있죠. 자, 이 결이라는 건 결재입니다. 아직 결재가 되지 않은 문서예요. 자, 여기 보면 결재가 유보된 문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데리고 나가겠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그때 딱 생긴 거예요. 그래갖고 교장선생님이 결재를 하려고 딱 보니까 요새 코로나가 유행이라 여기서 군청만 가도 어, 감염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들은 거예요. 그럼 교장선생님이 아무리 문서가 올라왔어도 결재를 해줄 수가 없겠죠. 그래갖고 잠깐 기다려봐라 이렇게 유보를 시키는 거죠. 그럼 아직 결재가 되지 않은 거죠. 이렇게 결재가 유보된 문서를 미결 문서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교장선생님까지 결재가 다 났다, 허락을 맡았다. 그러면 어, 이거를 어, 시행해야겠죠. 여러분들을 데리고 이제 나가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시행 문서라고 합니다. 자, 결재가 이루어진 문서에 대하여 그 의사를 표시하기 위하여 시행하는 문서. 어, 결재가 다 이루어졌으니까 이제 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시행하는 거를 시행문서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시행을 다 했어요. 시행을 다 하고 응원도 갔다 오고 어, 하나도 학생들이 다치지 않고 잘 하고 왔어요. 그럼 이렇게 끝나면 이거를 완결 문서라고 합니다. 자, 여러 절차를 거쳐서 종결된, 완전히 끝난 한 건의 문서를 가리켜서 완결 문서라고 합니다. 이제 모든 게 다 끝난 거죠. 우리가 그 군청에서 부탁해가지고 어, 응원을 갔던 이 모든 내용이 끝난 거예요. 그럼 완결 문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서를 완결됐으니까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 문서는 어, 문서의 그 성격에 따라서 어, 몇 년을 보존하게 돼 있습니다. 나중에 만약에 문제가 되면 어, 이것을 보고 어, 문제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어, 우리 학교도 서고라는 곳이 있는데 문서를 모아놓는 곳이에요. 어, 현재는 어, 중요한 거, 여러분한테 중요한 거, 성적 뭐 이런 거 빼고는 어, 전자적인 시스템으로 문서를 보존하지만 이 성적이나 여러분들에 대해 생활기록부 이런 건 굉장히 중요, 중요하기 때문에 어, 프린트를 해서 서고라는 곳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관이 들어간 문서는 물론 우리 학교는 일 년마다 어, 정리를 해서 보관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존 문서라고 합니다. 보존 문서는 말 그대로 보존을 하는 거죠. 자, 문서 보존 기간 동안 관리하고 있는 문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생님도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한 이제 삼십 년 가까이 돼 가는데, 가까이 돼 간, 어, 이십 년, 삼십 년 사이에 있는데, 지금도 고등학교에 가면 어, 생활기록부를 뗄 수가 있죠. 선생님이 다니던 고등학교에 가서 떼달라고 하면 떼줍니다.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문서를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보존 문서에 문서가 들어가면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잘 보관하다가 어, 이 연수가 만약에 오 년, 이거는 오 년 동안 보존하는 문서다. 이렇게 한다면 오 년이 지난 후에는 지난 시점에 어, 소각하거나 어, 파기해서 다 없애게 됩니다. 음, 그러면 그 문서의 수명은 이제 끝나는 거죠. 우리가 그 세월호 같은 것도 다시 조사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 문서 같은 거가 음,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뭔가 시간이 지나도 보존돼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라도 그 문서를 뒤져서 잘못된 점을 찾아내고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무 절차에 의한 구분은 학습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학습을 끝냈고요. 다시 한번 유인물을 보시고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